I'm bringing sexy back.
Bring some
Dirty babe.
Sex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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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I'm on the next level, yeah. 절대적 룰을 지켜. 내 손을 놓지 마라. 결속은 나의 무기. 광야로 걸어가. 알아 내 home ground. 위협에 맞서서 제껴라 제껴라 제껴라. 상상도 못한 blackout. 유혹은 깊고 진해. Too hot, too hot. 막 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 야수 같은 나를 느껴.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흘러넘쳐 잃어버린 것 내 앞을 막은 this I know Jackson they what's up.
Gonna know, baby, you just gotta watch.
Looking at everybody looking at me.
자비 없이 ruthless. Dropping above my enemies.
Yes, 인터뷰합시다, 레바! 박수 한번 들어주세요! I'm bringing sexy back을 하면서 On the Next Level을 통해 영웅이 된 서사시를 또 보았습니다. 자, 엠아씨 누구한테 드립니까? 그쵸, 우리의 리더. 그녀에게 마이크를 드렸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레이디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나 의심의 여지 없이 본인들의 것을 보여냈습니다. 너무나 멋졌습니다. 자, 오늘 좀 어떤 연으로서, 어떤 인연으로서 이 자리에 좀 함께 하시게 되셨는지.
또 이 년? 사실 저희는 이제 벵갈에서도 수업을 자주 했었고, 저도 이제 정규로 한 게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디프런 거기서는 이제 우태 오빠랑 또 같이 한 게 있어가지고 또 이게 또 부득 아, 저희 잘 이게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네, 감사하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 나, 나 이 날것의 것이 너무 좋아요. 날것의 것. Different 거기래. <laughs> 이 날것의 것. 아이, 뭐, 디에프에스 요거만 기억하면 되죠, 뭐. 예. 아, 좋습니다. 또, 이 댄서들 간에 또 굉장히 큰 어떤 이런 인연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 오늘 그럼 공연을 펼치신 소감은 어떻습니까?
네, 우선은 저희가 이제 못 보여드렸던 무대를 갖고 왔어요. 저희가 그 Next Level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계속 못 보여드리다가 저희도 이 무대 때 이제 선보이려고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었구나 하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어. 네.
그래서 진짜 재밌게 준비했고 또 호응도 너무 좋으셔가지고 저도 그 에너지 받아서 정말 열심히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지금 기분이 좋습니다.
와우. 참 요즘 바쁘실 텐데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거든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근황이 좀 어떻게 되시는지.
아, 근황이요?
네.
어, 우선은 개개인적으로 활동이 좀 많아졌어요. 이제 뭐 저도 그렇고 뭐 나로, 비기, 카프리, 배시가 이제 개개인 활동이 많아지고, 근데 그러면서 이제 플러스로 팀 활동도 이제 점점 이제 이 뭐시기냐? 날씨, 날씨가 좋아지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공연 활동도 많아지고 조금 대외적인 활동이 좀 많아져가지고 이제 지금 슬슬 계속 바빠지고 있긴 합니다. 네.
그럼 우리가 아마 그러한 어떤 계획들이라든지 보여주실 것들은 또 우리 레이디바운스의 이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맞나요?
그럼요.
아, 좋습니다. 그럼 또 마지막으로 우리 또 막내가 한번 마이크를 또 잡으시고 <laughs> 에잇세컨즈가 선택한 그녀죠? 앞으로 우리 관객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이번 주에 갑자기 추워졌는데 말이죠. 모두 따뜻하게 입고 오셨어요? 네! 잘했어! 그리고 이번 주 주말 내일까지 너무 춥다고 하니까 다들 더 여미시고, 그리고 이거 끝나고 꼭 맛있는 밥 꼭 챙겨 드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여러분들의 활약 역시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레이디바운스였습니다. Nice, nice, nice.